안녕하세요, 반딧불입니다. 오늘은 매장에 전시해 놓을 컴퓨터를 조립할 거예요. 이렇게 손님들 오시면 직접 테스트해보고 그런 거 하려고 어, 일단 저희 동네 혹은 동네 매장에서 가장 많이 나가는 구성으로 구성을 할 겁니다. 어, 해당되는 씨피유는 인텔 i3 천백 에프고요. 아이파이브 육 세대와 동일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어서 요걸로 할 거예요. 메인보드는 기가바이트의 에이치 사일공 엠에이치, 그리고 에스에스디는 쓰던 게 있어서 피엠 구팔일 에이 삼성 거고요. 병행이고 에이에스는 끝났을 거예요. 그리고 램도 역시 쓰던 게 있어서 네, 이렇게 겔 거, 겔 튜닝 램이죠. clock은 만 구천이백이에요. 지금은 이만 오천육백까지 나오는데 만 구천이백이고, 그리고 역시 매장 전시용이니까 쿨러 역시 사즈 쿨러로 요거 쓰리알시스에서 나온 알씨 삼일공. 파워는 이것도 쓰던 건데 EVGA 오백 비큐 full modular는 아니고 반 modular예요. 보시면 반 정도만 modular죠. 아니고 지금은 사타선은 필요 없으니까 빼고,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이브이지에이에서 나온 지포스 GTX 일육오공 SUPER, 이렇게 해서 조립을 진행할까 합니다. 자, 그러면 자, 자, 메인보드 한번 볼게요. 에이치 사백십 그래서 보시면 모든 스펙이 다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인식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인텔 i3 천백 에프와 EVGA GTX 천육십 SUPER를 이용한 조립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